안녕하세요. 눈꽃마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신과의 통신 방법. 이게 뭐냐면 애동 제자님들이 개인적으로 문의를 많이 해서 제가 오늘 이제 주제로 삼은 건데, 내린 지 얼마 1년 미만 된 우리 신애기씨들은 기도를 어떻게 해요? 그냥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할머니가 뭐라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갈팡질팡 하는, 우리 말하자면 이제 엄마하고 떨어지고 신선생님하고 떨어진 우리 이제 고아 같은 그런 애기씨들이 눈물의 사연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하는 건데, 신하고의 통신은 나만의 표현이야. 그냥 내가 일반인들도 알아듣기 쉽게 통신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고, 원래는 감흥이 일고 신하고의 소통이고 교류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내 신당에 어느 분이 자정을 했고 어느 분이 나를 이끌고 어느 분이 주장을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궁금해하고 이게 무엇이고 나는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시죠. 근데 제일 간단하게 생각하는 게 첫 번째로 내가 눈으로 보는 제자이냐, 개안이 된 제자이냐, 그걸 살펴요. 우리 말 그대로 눈을 여는 거야. 귀는 안 들려. 하지만 눈이 열리는, 선천적으로 열리는 제자들이 있단 말이죠. 그 제자들은 이런 이런 도포를 입고, 응? 이렇게 이렇게 생긴 어떤 할머니가 하얀 뭐 한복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와서 신당에 앉아요. 이 할머니가 누구예요? 이렇게 묻거든요. 그러면 그때 느껴야 돼. 아, 나는 신을 눈으로 보는구나. 개안이 됐구나. 내가 눈으로 통신을 시작을 하는구나. 요런 방법이 있고, 그랬을 때는 상세하게 어떤 손에 들고 무엇을 들고 계시는지, 어떤 의대를 입었는지, 신복, 어떤 관대를 입었는지, 어떤 스타일의 헤어스타일, 뭐 머리를 어떻게 했다, 큰 머리를 했고, 뭐 궁한 대신이면 앞에 이 옷이 한복 모양이 틀리죠. 그런 식으로 모든 걸 그림으로 그리고 기록을 하는 거야. 아기 때는. 내가 어느 분이 왔는지 알아야 되니까. 그러한 방법으로 이제 화경을 보는 제자, 개안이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천이, 하늘 천자에 귀 이자야. 하늘의 소리를 듣는 귀야. 그래서 천이가 열린다 그러죠. 이 천이는 어떤 거냐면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불을 꺼놨든 촛불을 켜놓든 신당이 어떻게 됐든 앉아서 합장을 하고 내가 기도를 탁 하려고 할 때 내가 왔다, 응? 내가 너 살려주러 왔다, 뭐 외가 줄력이다, 친가 줄력이다 이렇게 목소리가 들리는 거지. 근데 보이진 않아. 그러면 너무 무서워해. 아무도 없는데 여기다가 대고 정말 이렇게 마이크에다 대고 얘기하듯이 내가 누구다, 응? 내가 장군이다, 응? 무슨 줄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놀라지 마요. 그건 좋은 현상이야. 누구라고 밝히고 호명을 짓고 또 명패도 내가 확인을 하고 자정을 시키고 받아 모시잖아요. 거기에서 나는 귀가 먼저 열렸구나. 귀로 듣는구나. 이것을 빨리 캐치를 해야 되고, 그러면은 기도를 하거나 내가 제갓집이 있어서 제갓집을 축원을 하고, 내가 이 집이 모 가정이 모 씨가 뭐가 소원이니까 이걸 들어달라고 빌다 보면 통신을 눈으로 보여주는 제자는 이 사람이 집을 팔고 이사가고 아니면 사고 나고 아니면 큰 돈이 계약서를 쓰는 장면이 보이고 이렇게 예언을 주는 거지. 공수. 그걸 받는 거야. 우리 해석을 똑바로 해야죠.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이 제갓집이 어떻게 될까, 할아버지 일러주고 제발 성불 줘요 하는데 귀로 들려서 내가 여기에 무엇을 이루어 주겠다. 이 집에 애가 내일 모레 사고수가 있으니 네가 일러줘라. 이 집에 엄마가 아프겠다. 이렇게 말로 듣는 거지. 근데 여기서 포인트, 허주의 소리도 들려. 응? 허주도 화경을 보여줘. 아이러니하죠. 신만 보여준 게 아니야. 귀신의 허주의 장난에도 화경이 보이고 뭐가 보여. 그리고 귀로도 속삭여. 근데 여기에서 내가 원래 잘 안 가르쳐 주는데 네, 유튜브에서 내가 공개를 하는 거예요. 신이 옳은 성수가 얘기를 할 땐 에코를 먹어. 소리가 울려 퍼져. 그냥 야, 너 이게 아니라 야, 너, 야, 너. 우리 나이트 같은 데 가면 스피커 앞에 딱 있으면 이 심장이 팍팍 치잖아. 음악 소리처럼. 귀에서도 똑같아요. 그 신명의 소리를 들으면 울려 퍼져서 정말 쩌렁쩌렁해. 그러면서 이 심장에 이 대천문을 치기 때문에 심장이 벌렁벌렁벌렁 하면서 정말 짜릿짜릿하고 서깃발이 쫙 솟죠. 응? 이것은 신의 음성이야. 근데 이 선천적으로 귀가 열린 애들은 나를 빼놨어. 내일 구슬해야 돼. 근데 오늘 막 응? 사람 목소리가 들려. 아니 내 신당에 허주가 들었나. 이게 눈꽃마녀 선생님은 에코를 먹어서 하울링처럼 소리가 울린다고 했는데 야 너 이렇게 들려. 이건 뭐지? 그건 그 집 조상의 목소리야. 응. 내가 애동 때 느꼈던 건데요. 이 구슬하는데 이 집 본향이 전라도야. 저는 태생이 이제 서울 태생이라 전라도 사투리를 잘 모르는데 아기 때 어따 그래 부려 어딴다냐면서 막 남자 여자가 막 와글와글 떠드는 소리가 들려 사투리로. 아 이거 뭐지? 아니 내가 지금 이게 허주가 들었나? 어? 이건 뭐지? 막 놀랬단 말이야. 근데 그걸 보니 그 다음날 구청에 들어서 보니까 이 집의 본향 산천이 어디고 저쪽 본향이 어디여서 이 집의 신조상 구조상들이 자기네끼리 잔치 열렸으니까 야 자손들이 나 오란다 떠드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무당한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포인트 잘 이해했죠? 성수가 하시는 말씀은 메아리가 쳐지고 내 제갓집의 조상들 날 잡아놨을 때 얘기할 때는 인간의 목소리처럼 단발마로 딱딱딱딱 끊어지지만 와글와글 들려. 그것도 행운이지. 보는 제자만이 대단한 건 아니니까. 화경을 또 보는데 이거는 허주도 화경을 보여준다 그랬잖아요. 칼라로도 보여주고 흑백으로도 보여줘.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총천연색으로 정확하게 동영상처럼 TV처럼 보여주는데 아기 때는 정지된 화면으로도 보여줘. 사진처럼 탁탁 장면이 스쳐가지 이렇게 슬라이드처럼. 근데 이게 훈련을 통해서 동영상으로 정확히 보고 내 기능을 끌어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신과 소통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고 내 간절함이 하늘에 닿고 염원이 천지신명한테 닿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은 맛보기로 여기까지만 딱 얘기를 하고, 왜? 궁금해야 자꾸 나한테 유튜브를 <laughs> 들여다볼 것 같아서. 굉장히 솔직하죠. 자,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 들고 우리 시청자분을 위해서 마녀가 많은 이야기 풀어놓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도 감사합니다.